예, 안철수는 오늘 이런 말을 했어요. 예, 수도권은 박빙의 승부고 1, 2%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자기 도와준 친구라고 해서 함부로 내리꽂듯이 집어넣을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영남권 쪽에다가 자기네들과 가까운 사람들을 밀어넣으려고 할 텐데 정말 훌륭한 의원이지만 그냥 잘려버리면 끝난다. 그보다 못한 사람이라도 당에서 공천 줘서 내보내면 당선되는 거다. 바로 이런 식으로 영남권에서의 공천 사천이 수도권에 있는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그 바람에 수도권 후보들까지도 몰살당하는 경우가 있다. 그게 바로 지난번에 벌어진 일이다. 뭐 김장연대 김장연대 하지만 결국 김장연대는 공천과 연결된 공천연대고 여기에 안 붙으면 다 공천 떨어진다고 협박하는 공포정치이기 때문에 그렇다. 전부 망하는 수가 있다. 총선 승리하기 위해서는 김장연대부터 해체해야 한다. 이런 주장을 안철수가 하고 나섰습니다.